It's another red for Chelsea. Unbelievable scenes here. The Blues are trapped once again in the curse of red cards.
체라, 안녕하세요. ChelseaTree입니다. 최근 첼시가 잦은 레드카드를 받고 있다는 사실, 해외 언론에서도 이 부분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단기간 잦은 퇴장은 단순한 실수일까요? 샬로바는 고메즈의 돌파를 막기 위해 태클을 선택했지만 그게 퇴장으로 이어졌습니다. 샬로바는 최선의 악을 선택한 걸까요? 아니면 과도한 판단 실수였을까요? 산체스의 이 퇴장에 대해서 마레스카 감독은 방어하려다 생긴 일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최근 벤피카전 후반 페드로의 퇴장은 종료 직전 경고 누적으로 인한 퇴장이었습니다. 마레스카 감독의 주장은 방어하려는 의도, 즉 defending the goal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의도만으로 모든 걸 해결할 순 없습니다. 축구는 개인 플레이가 아니기 때문이죠. 이런 빈발한 퇴장은 개인 실수만으로 설명되기에는 뭔가 조직적 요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마레스카 감독은 퇴장 이슈에 대해 규율 문제가 아니다 라는 입장을 자주 피력하고 있습니다. 최근 보도에서 마레스카 감독은 지금 일어나는 일은 과정의 일부라며 퇴장 빈도를 그리 걱정하지 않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런 태도는 현지에서 찬반 의견이 갈리고 있는데요. 만약 감독이나 구단 측이 강한 수비, 감정 표현이나 위험 행동 허용 등 명확한 범위나 규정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단순히 선수 개인만이 아니라 감독, 코치, 심리 코치, 클럽 리더십까지 책임이 확대될 수 있습니다. 첼시는 젊고 경험이 적은 선수들을 자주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순간 판단 실수가 더 자주 일어날 수 있고 팀 내 베테랑 역할 선수들이 부상이나 퇴장일 경우 리스크가 더 커지기 때문이죠. 개인적으로 조직 행동 관점에서 보면 리더의 태도가 역시나 아쉽고 추후 피드백이 부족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첼시의 현재 레드카드 빈발 현상은 단순한 개인 실수보다 팀 문화와 보이지 않는 구조적으로 무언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첼시는 어떤 걸 해야 할까요? 이건 제가 구단주라면 어떤 걸 먼저 해결해야 할지 고민해봤습니다. 우선 클럽 내부 규정으로 허용되지 않는 반칙 기준을 정확히 정하고 위기 대응이나 판단하는 방법, 감정 컨트롤 트레이닝을 하며 선수들의 멘탈 관리를 적극적으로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퇴장 발생 시 포용하거나 관대한 해석이 아닌 내부적으로 리뷰를 거치며 균형 잡힌 책임 인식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첼시는 빅클럽이었습니다. 빅클럽이어야 하고요.
여러분의 생각엔 첼시의 레드카드 문제는 개인의 문제일까요? 아니면 팀의 문제일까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t hurts, man. I could feel all of the turbulence and it's concerning. I've been searching for a purpose, I hope it's worth it. This society is really trying me. Ain't no hide and seek, I hide to be far from anxiety. I need my space, I need my privacy. I need some silence, please, you're all too loud. You don't speak quietly, opinions violently thrown across every surface. It makes me nervous. Is the world honestly burning? That's all I'm learning. Hope that we can make a turn and start reversing all our minds and put the work in. We got some work, man. I can hear the demons call when they do what they do. And now I feel like taking off, find a place with a view. The pain is never gonna stop if it's controlling.